시작하죠. 안녕하세요, 쩝법사 이십일 세입니다. 이번에 다룰 것은 배틀메이지 유니온 세팅 가이드입니다. 자, 이제 배틀메이지를 키울 때 필요한 유니온 세팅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사냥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처음에 이제 유니온을 키우면 이렇게까지 영역이 넓진 않고 또 거기에다가 막 이렇게 많이 채우기도 쉽지는 않을 거예요. 점진적으로 성장을 해가면서 무엇부터 채워야 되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역 점령에 대한 설명을 좀 가볍게 해드릴게요. 자, 일단 우선적으로 점령을 해 나가야 할 곳은 사냥할 때 가장 중요한 크리티컬 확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크리티컬 확률 쪽을 먼저 점령을 해요. 이전에 링크 영상을 참고해 주셨다면 사냥할 때는 링크에서 크리티컬 확률 이십오 퍼센트를 채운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도 이제 부족한 부분을 여기 유니온에서도 채워줘요. 하이퍼 스탯 쪽에서도 여기서도 크리티컬 확률을 좀 채워주고요. 유니온에서도 크리티컬 확률을 채워가지고 사냥할 때 크리티컬 확률 백 퍼센트가 나오도록 세팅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채워주는 부분이 어디냐? 크리티컬 데미지입니다. 사냥할 때 이제 필요한 데미지 요소로서 어, 크리티컬 데미지는 마흔 칸을 다 채우게 될 경우, 어, 무려 크리티컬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또 밑에 보면은 일반 데미지도 존재해요. 일반 데미지는 사십 칸을, 마흔 칸을 다 채울 경우, 어, 일 몹 데미지 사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어, 그리고 크뎀보다 수치가 훨씬 더 높죠. 크뎀은 이십 퍼센트, 일반 데미지는 사십 퍼센트. 어, 이제 데미지 상승 요소는 생각보다 좀 많아요. 하이퍼 스탯에서도 일반 데미지를 찍게 됩니다. 일반 데미지 십 레벨을 찍게 되면은 삼십오 퍼센트 증가하고요. 또 여기서도 또 데미지를 찍어주게 됩니다. 또 배틀메이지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데미지 퍼센트도 존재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 데미지 퍼센트가 곳곳에서 좀 올라가게 되거든요. 이에 따라서 좀 애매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굳이 댐퍼가 워낙 많이 얻어지다 보니까 크뎀을 올리는 게 더 효과적으로 작용하게끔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크리티컬 데미지 쪽을 먼저 챙겨주면서 강력한 한방딜을 만들어가지고 사냥을 편하게 만드는 것이죠. 어, 그렇다고 뭐 하이퍼 스탯에서 크리티컬 데미지 안 찍는 건 아닙니다. 여기에서도 챙겨줘요. 그래서 일단은 우선적으로 점령해야 되는 영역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면 크리티컬 확률 선 점령, 다음 크리티컬 데미지, 그리고 그 다음 일반 데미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유니온 육천까지는 음, 다 채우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 일반 데미지를 조금 주는 형태에서 끝날 거고, 팔천까지 찍으면은 여기도 이렇게 찍고 아마 그 다음에 이제 획득 경험치 쪽을 챙겨주면 되기는 합니다. 다만 이제 획득 경험치는 요거 마흔 칸을 다 찍어도 경험치 증가량이 십 퍼센트예요. 한 칸당 영 점 이오 퍼센트고요. 이에 따라 혹시나 사냥할 때 원킬이 수월하게 나지 않는다 하실 경우에는 int부터 점령합니다. int, int가 더 효과가 좋아요. 한 칸당 int가 오씩 올라가고요.
마력 같은 경우에는 한 칸당 마력이 일씩 오릅니다. 제가 보통 계산을 할 때 마력 일당 INT는 삼 정도로 계산을 하기 때문에 INT의 값어치가 훨씬 더 높습니다. 아, 그리고 유니온에서 또 참고해야 할 사항 중 하나가 뭐가 있냐면요. 이 점령으로 얻는 INT 같은 경우에는 스탯 퍼센트의 효과를 받습니다. 어, 이제 흔히 유니온으로 뭔가 얻어지는 INT는 고정된 INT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공격 대원으로서 투입된 캐릭터의 효과로 증가하는 게 고정 증가고, 여기 칸을 직접적으로 점령해가지고 얻는 INT는 퍼센트를 받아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마력도 동일하게 퍼센트를 받는 마력입니다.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냥할 때 이제, 음, 세팅은 크확, 크뎀, 일몹뎀, 그 다음에 경험치인데 만약에 원킬이 불안정하다 할 경우에는 INT, 마력 순으로 점령한 다음에 경험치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사냥용 유니온 점령하는 법이었습니다. 자, 다음 이제 보스 쪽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보스 쪽 점령은 마찬가지로 일단은 크확이 우선적이에요. 네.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이 바로 크뎀입니다. 보스 데미지도 마찬가지로 사십 칸, 마흔 칸을 점령할 경우 보공이 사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중요한 건, 음, 보스 공격 시 데미지 증가도 마찬가지로 얻을 곳이 많아요. 네, 뭐 무기, 보조 무기에서도 얻어지고, 뭐 캐릭터 자체 스펙으로도 얻어지고요. 또 마찬가지로 하이퍼 스탯에서도 보공을 찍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laughs> 보공을 얻는 위치가 워낙 많아져가지고 크뎀의 효율이 더 높은 거예요. 어, 그런데 이제 또 그뿐만이 아니라 유니온 육천 구간에서는 방어율 무시가 모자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보스마다 방어율은 조금씩 다른데, 이제 보통 많이 얘기하는 수나 데미안 이상의 보스들은 방어율 삼백 퍼센트예요. 근데 본인의 이제 스탯창으로 표기되는 방무가 굉장히 좀 낮을 경우 데미지가 아예 안 박힙니다. 어, 스탯창 표기 방무가 배틀메이지는 보스를 갈 때 구십이 점 오 퍼센트를 넘겨줘야 합니다. 그래야 디버프 오라까지 고려하더라도 충분히 준수한 딜을 넣을 수 있어요. 방어율 무시가 아예 존재하지 않는 알터의 경우 구십이 점 오 퍼센트에다가 디버프 오라에 방무 이십 퍼센트까지 얹어지게 되면은 어, 총 방무 구십사 퍼센트로 보스를 공격하게 됩니다. 어, 아까 데미안의 방어율 혹은 스우의 방어율이 삼백 퍼센트라고 했죠. 이 보스한테 그럼 육 퍼센트 값을 같이 곱해주면은 데미지가 십팔 퍼센트 깎인 팔십이 퍼센트의 데미지로 알터의 딜은 들어가게 돼요. 뭐 다른 스킬들은 방무가 좀 더 있어서 훨씬 더 많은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어디까지나 최저 수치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구십이 점 오 퍼센트. 그래서, 어, 이게 달성이 만약에 안 될 경우에는 유니온에서 방무를 선점령합니다. 그러니까 유니온 육천 기준이에요. 육천 기준 크확과 크뎀을 충분히 확보하고 나서 크확은 백 퍼센트, 크뎀은 어, 전부 다 점령하고 나서도 어, 혹은 진짜로 방어율 무시가 너무 낮아가지고 크뎀보다도 우선적으로 점령이 되어 할 수도 있는데 아마 육천 기준으로는 충분히 될 거예요. 육천 같은 경우에는 크뎀과 방무 둘 다 어, 점령하실 수 있을 겁니다. 본인이 이제 무기, 보조, 엠블렘에서 방무가 만약에 충분하다면 굳이 방무를 일찍 안 챙겨도 되고 보공을 챙겨도 될 거예요. 근데 그렇지가 않다면은 반드시 우선적으로 방무를 확보해 주셔야 보스 데미지를 점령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높은 데미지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팔천을 찍었을 때는 요거 크뎀, 방무, 보공까지 다 챙겨주시면 되겠고, 이제 남는 영역 같은 경우에는 인트와 마리, 어, 마력 쪽으로 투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인트가 당연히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선적입니다. 그 다음이 마력이에요. 자, 그리고 버프 지속 시간에 대한 얘기를 간략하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뱀에는 법지를 되게 큰 의미가 많지는 않아요. 물론 아예 없다는 건 아닙니다. 엔젤릭 버스터의 링크 효과를 증대해가지고 훨씬 더 강한 딜, 뱀에가 아무래도 팩텀 뒤에도 어비셜로 딜을 하잖아요. 여기에서도 딜을 조금 더 상승시킬 수 있고, 뿐만 아니라 어, 중극 딜 시간에 오라 리퍼를 쓸 때에도 엠버링크를 조금 더 길게 함으로써 효과를 볼 수는 있는데 상대적으로 그 효과가 다른 것들에 비해 우선순위가 밀립니다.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팩텀이 정말 강력하기 때문에 팩텀 쪽에 다 몰아주는 거예요. 부수적으로 나중에 이제 유니온이 뭐 한 구천오백, 뭐 만까지 찍으실 분들이 얼마나 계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그런 분들은 버프 지속시간 증가까지 챙겨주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점령 순서까지 이렇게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간략하게 뭐 키워야 되는지도 말씀을 좀 드려야겠죠. 뭐 링크에서 대부분 육성을 하겠지만 이백을 그래도 조금 더 나름 빨리 찍으면 좋은 직업들, 그리고 혹시나 이백오십까지 고려할 경우 찍으면 좋은 직업들까지 간략하게 소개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선적으로 이백이라도 빨리 좀 되면 좋은 직업, 당연하게도 이제 메르세데스입니다. 메르세데스 저는 이제 이백오십으로 이렇게 갖고 있는데, 메르세데스 같은 경우에는 쿨감 효과가 있어요. 쿨감의 효과가 굉장히 좋은 게 사냥할 때 오라 리퍼를 돌려가면서 써야 되죠. 이쪽에 대한 효용성이 굉장히 크고요. 뿐만 아니라 또 파티 보스 갈 때에도 극딜이 나만 밀리면 곤란하니까 <laughs> 메르세데스 이백은 어지간하면 있는 게 맞습니다. 이백 기준 쿨감이 오 퍼센트라서 굉장히 쿨타임을 좀 더 크게 당길 수가 있어요. 팩텀도 빨라지게 되죠, 당연하게도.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올려주면 좋은 것이 은월입니다. 은월은 크뎀 증가고요. 그냥 순수하게 데미지 엄청 세진다로 이해하시면 돼요. 어, 그리고 이제 필요한 것들 간략하게 다 나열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제로 효과는 경험치 증가예요. 키워두시면은 경험치 증가량을 늘려서 leveling을 더 빨리 하실 수 있습니다. 레벨업. 어, 데몬 어벤져는 보공 증가로 딜 올라갑니다. 간단하게 보통 보스 쪽을 좀 더 메인으로 보죠. 은월은 보스뿐만 아니라 사냥에도 다 도움이 되는 효과예요. 그 다음에 와헌. 와헌도 이제 확률적 데미지 증가인데 어차피 자주 효과가 발휘가 되기 때문에 음, 좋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와헌도 키워두시면은 득을 볼 수 있어요. 사냥 보스 양면으로 좋은 효과고요. 그 다음에 팬텀.
메소 획득량 증가가 있기 때문에 사냥하실 때 벌어들인 메소량 늘려서 spec up에 더 많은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메카닉도 투입은 합니다. 버프 지속시간 증가 효과이기 때문에 엔젤릭 버스터 링크 효과가 어, 더 오래 가서 효과를 더 볼 수 있어요. 다음에 어, 또 라이트 로드, 아 이쪽도 또 빨리 키워줘야 합니다. 나이트 로드도 크리티컬 확률 증가라서 어, 크왁은 언제나 중요하다 했죠. 사냥 보스 둘 다. 그래서 나로는 반드시 이백을 빠르게 찍을 수 있으면 좋습니다. 어, 그럼 나로가 언급됐으니까 또 신궁도 같이 언급해야겠죠. 신, 신궁도 마찬가지로 예, 크왁 증가이기 때문에 빠르게 육성하시면 좋습니다. 이제 신궁 같은 경우에는 또 링크에서도 똑같이 크왁 증가로 언급이 되죠. 나머지는 이제 INT 증가 직업군입니다. 뭐 INT가 증가하는 법사 직업군들 되게 많이 있고요. 천천히 하나씩 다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데스 같은 경우에 왜 들어가 있냐면은 상태 이상 내성 증가입니다. 내성 증가가 꽤 괜찮은 효과예요. 내성 같은 경우에는 생존력을 올려주는 겁니다. 상태 이상에 걸렸을 때 뭐 스턴이라든지 스킬 봉인 같은 경우에는 뭐 직접적으로 풀 수야 있겠지만 이제 스턴 같은 경우에 빨리 안 풀리면 진짜 위험하거든요. 데카가 바로 날아갈 수 있는 중대 사항이기 때문에 그래서 또 데슬도 투입해서 상태 이상 지속 시간을 조금 더 줄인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히어로는 이제 넣을 거 없어서 넣는 거고요. 바이퍼 마찬가지. 아, 비숍은 INT 증가입니다. 비숍 그래서 챙겨주시고요. 페파도 마찬가지로 칸 채우려고 루미너스 INT 증가 반드시 투입. 그 다음에 이제 불독 같은 경우에 이제 엠피 증가입니다. 뱀해가 기본 엠피가 막 널널하지는 않을 거예요. 저는 좀 옛날에 만들었던 사람이라서 엠피가 좀 더 많은 편에 속하는데 어, 요즘 키우시는 분들은 엠피가 상대적으로 적단 말이에요. 그 적은 엠피 조금이라도 늘려서 ethereal form의 안정성이라든지 조금 더 마나를 쓰음에 있어서 여유롭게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불독 육성하셔서 엠피 확보해 주시는 거 괜찮아요. 아 그리고 이제 뱀의 부스트 대신 luck 직업군들도 키워주는 게 좋습니다. luck, 키네시스, INT 증가니까 당연히 챙겨주고요. 블래스터, 아 방무 증가입니다. 방무 수치가 막 엄청 높지는 않은데요. 아무튼 간에 없는 것보다는 당연히 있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블래스터도 투입을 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링크 쪽에서 언급을 살짝 까먹었던 게 있는데 레지스탕스 기본 친구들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잘 안 했더라고요. 어차피 와원 메카닉, 블래스터 다 유니온 효과가 좋은 친구들이라 육성을 하게 되고요. 이에 따라 뱀에랑 겹쳐지는 링크 효과로서 바로 그냥 다 전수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일리움 INT 증가니까 당연히 투입, 하데나 luck 증가 투입, 호영 luck 증가 투입, 라라 INT 증가 당연하게도 투입합니다. 칼리 luck 증가 투입, 썬콜도 INT 증가 투입, 제논 luck 증가합니다. luck 증가 수치가 상대적으로 낮기는 한데 그래도 투입해요. 유불 luck 증가 투입. 자, 아란 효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공격 시 회복을 하는 효과가 있어요. 순수 에이치피라 조금 적을 수 있기는 한데 어, 이 효과가 꽤 괜찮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보스에서는 체력 관리가 생각보다 많이 중요해요. 그래서 이 체력이 한번 잘 회복되고 안 되고에 따라 데카가 갈리고 안 갈리고가 갈릴 수 있습니다.
알터로 때리는 거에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때때로 내가 직접적으로 때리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체력 회복 효과가 발휘가 되어서 어, 죽을 걸 살 수도 있어요. 물론 한 방에 죽는 거는 당연히 못 살아남는데 이제 약간의 좀 다단 타격 쪽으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스킬들을 맞아서 죽게 되는 경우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 생존적인 부분에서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투입을 해요. 자, 그 다음에 섀도우 luck 증가 투입. 그 다음에 엠버는 그냥 자리 없어서 투입한 거고요. 그 다음에 캐논 마찬가지 자리 음, 채우려고, 아델 자리 채우려고, 윈브 자리 채우려고, 스트라이커 자리 채우려고. 자, 에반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에반 마나 회복 효과입니다. 사실 이제 베메가 이 차의 Ordinary Conversion에 마나 회복 효과가 추가된 뒤로는 조금 애매해지긴 했지만 여전히 그래도 마나 차는 옵션이 있으면 있을수록 안정적이에요. Overload 마나로 소모되는 마나를 커버하기에는 때때로 Ordinary Conversion엔 약간 모자랄 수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이에 따라 에반 유니온의 효과로 회복하는 것도 충분히 도움이 돼요. 그래서 여기도 챙겨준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마 자리 용 투입. 그 다음에 이제 맴 캐릭터. 자, 메인 캐릭터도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메인 캐릭터는 백이십까지만 육성을 하시면은 네 칸의 최대 옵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메인 같은 경우에는 triple S가 없어요. 공마 증가 효과가 있기 때문에 메이플 M, 메이플 스토리 M 반드시 하시는 거 권장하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공격대원 인원에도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 공격대원이 총 서른여덟 캐릭터 들어갈 수 있다고 하죠. 근데 실제로 여기서 그 들어가 있는 수를 세아리게 되면은 총 서른아홉 개가 될 겁니다. 네. 그래가지고 서른아홉 개예요. 맹 공격대원 같은 경우에는 인원을 차지하지 않고도 네 칸이나 백이십 기준 네 칸이나 점령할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에 반드시 투입을 해야 합니다. 맵 육성은 요즘 뭐 이벤트 할 때 또 시작하시면은 뭐 이벤트 없을 때 해도 되긴 하고, 마일리지도 어차피 또 매일 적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키워주는 게 좋습니다. 네, 여기까지 유니온 세팅 가이드였습니다. 어, 여러모로 유니온 직접적으로 세팅하시고 그 다음에 또 성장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뭐 궁금한 건 언제든 질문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나날 보내세요. 쩝. 아.